안녕하세요 여러분, 벨씨예요. 오늘은 영양 많은 병아리콩을 이용해서 간단하고 맛있는 병아리콩 비빔밥을 만들어 볼게요. 밥은 2숟가락만 들어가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양념장 먼저 만들어 줄게요. 진간장 1숟가락, 스리라차 칠리소스 2숟가락, 스리라차 칠리소스 없으신 분들은 고추장 1숟가락 반 넣으세요. 올리고당 2숟가락, 고춧가루 1숟가락. 잘 섞어주세요. 전자레인지 가능 용기를 준비해주세요. 두부 한 모 넣어줄게요. 병아리콩 5숟가락 넣어줄게요. 밥 2숟가락 넣어줄게요. 김치 넣어줄게요. 양념장 넣어줄게요. 잘 섞어주세요. 랩을 씌워줄게요. 수분구멍 요만큼 남겨놓을게요. 전자레인지에 2분간 데펴 갖고 왔어요. 사실 전자레인지에 안 돌려도 되지만 저는 차가운 요리보다 따뜻한 밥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익힌다는 개념이 아니라 따뜻하게 데핀다는 개념으로 돌려갖고 온 거거든요. 참기름 1숟가락 넣어줄게요. 청양고추, 홍고추 넣어줄게요. 이거는 선택사항이에요. 고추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넣으셔도 돼요. 참깨 뿌려줄게요. 완성! 청양고추, 김치, 그리고 매콤한 양념장이 들어가서 굉장히 맛있네요. 거기다가 영양 많고 맛있는 병아리콩이 들어가서 더 이렇게 씹히는 맛이 있고 맛있거든요. 여러분도 꼭 드셔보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